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제목은 돈을 사랑하며. 할렐루야. 이 마지막 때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몸에 모시고 내 속에 가슴에 모신다. 그런다면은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거 예수님이 기뻐할까? 아, 이거 예수님이 싫어할까? 그거부터 생각을 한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마지막 때가 지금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는 다들 자기 위주고 세계가 세계가 나라가 나라가 모든 것이 자기 나라 자기 나라 남의 나라 자빠지든지 말든지 또 나라에서도 나라끼리 분쟁을 하고 가정에서도 가정에 분쟁을 한다 그래요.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 대학까지 나와갖고 낮에 내 자고 내가 알바를 해서 식당 가서 설거지를 했는데 엄마 그 돈 줘. 뭐게? 나 노래방 가서 놀게. 나 술집 가서 술 한잔하게. 근데 이게 한두 번 주는 건 괜찮은데 하다 보니까 이게 연속이 습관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 듣고 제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 그 소리 듣고 마음이 아픈 것이 뭐냐? 내 자녀가 그렇다면은. 그런데 그 옆집의 자녀도 어? 우리나라 사람들 다 내 자녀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자녀로 옆집도 우리 자녀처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걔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자빠지든지 말든지 그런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 그를 올바로 해야 되겠다. 그래요. 이제 어떤 아이가 제가 볼 한 초등학생 정도 되는데 담배를 피는 거예요. 삼 학년, 사 학년 되겠어요. 그런데 제가 얘야 그거 하면 안 돼. 아줌마! 우리 엄마도 말했는데 아줌마 왜 그래? 막 이러면서 막, 막 나보고 그래. 아, 이게 내가 잘못하는 건가. 근데 저는 우리 자녀를 생각해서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래요. 아줌마, 요즘 아이들은요 참관하면 안 돼요. 이따 혼자 가다가 밤에 얻어 터져요. 그래. 그 소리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참관을 하려고도 자기를 피해를 당하니까 참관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어른들이 너 그러지 마라 그러면 아이들이 네 그랬어요. 그걸 보고도 제가 마지막 때가 됐구나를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전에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모든 거역하며 좋은 거는 다 거역하고 나쁜 것만 내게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 소리, 아, 맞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쁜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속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 사탄이 이게 옳아 옳아 하니까 옳은 거야. 그런데 성령의 사람은 이것이 옳지 않다 그러면 성령께서 얘야 그건 아니야. 그건 사탄이야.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버지 저를 건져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맞아요. 저도 제가 믿음이 조금 떨어진다면은 대부분 제가 편합니다. 근데 제가 그러면 막 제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내가 믿음이 많이 떨어졌어요. 첫사랑을 주세요. 첫사랑 기도 여러분 많이 하세요. 저 첫사랑 기도 많이 합니다. 제가 믿음이 떨어지면 첫사랑 때 하나님이 나를 만났던 거를 제가 생각해요. 아 그랬지. 우리 애 같은 수로 정지현 목사야 정지현 잘 막 불렀지. 아 그래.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 목사님 난 일평생 하나님 나 한 번도 안 불러봤어요. 그래. 저희 아는 사람이 아픈 사람이 있으면요, 그 사람 아픈 소리가 영으로 들려요. 우리 자녀들이 아프다면은 엄마 이러면 되게 아픈 거야. 응? 이렇게 막 애절하게 부르면 너 어디 아프니? 그러면 어, 예, 엄마 걱정할까 봐 말 안 했대. 예, 그러더라고요. 영적으로 마지막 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모함을 많이 하지요 요즘에. 예, 사람들이 서로가 모함해. 이게 마지막 때야. 서로 서로 모함하는 것이 마지막 때야. 말도 안 했는데 했다고 그래. 이게 모함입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은 이런 걸 보고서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아 우리는 잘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나워 막 엄청 싸나워 막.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 어떤 때는 구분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믿음이 떨어진 거야. 이게 나보고 말한 거예요. 내가 그렇더라고 보니까. 믿음이 떨어지면 내 말이 막 원성이 싸나오죠. 근데 내가 믿음이 올라가면 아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어떤 사람이 그래. 목사님 왜 목사님 바보같이 그래? 왜? 아 그러면 막 따지고 막 찔르고 하지 그래. 그래서 그래요? 뭐 찔릴 게 뭐 있어? 그냥 그렇지 뭐. 그랬더니 그러면 목사님이 딴 사람 더 그렇죠. 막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번에. 아 그래요. 그냥 그런 기도 합니다. 그랬더니 뭘 그런 기도 하니? 그런데 내가 믿음으로 올라가니까 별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런데 믿음이 떨어지면은 그것이 굉장한 거야. 어, 왜 나를 찔러, 나를 찔르냐? 아이고야, 너 나 찔렀지? 내가 이거 뺀 거로 너 쿡 찔를 거야. 막 그래. 그러죠. 그런데 믿음이 안 떨어지면은 그 찔른 거를 빼서, 믿음이 떨어지면 찔른 거 빼서 그 사람 찌르는데, 믿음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내가 나만 빼고 아버지 그러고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해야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어, 어떤 분이 도저 갖고 왔는데 그래요. 목사님, 내가 목사님 만난 게 최고의 복인가 봐. 그래. 아니, 하나님이 만난 게 복이지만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만난 것이 최고의 복이지만은 사람으로서 최고 복이래. 왜? 목사님, 사실은 나는 정신병원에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 소리 하는 거야. 정신병원. 근데 목사님 만나서 내가 이래서 새 삶을 갖게 돼서 얼마나 감사하고 직장 생활하고 해서 감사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리 듣고 제가 마음이요, 참 기분이 좋았어요. 누구든지 나를 만나갖고 아, 목사님 만나서 좋았어 이래야지. 아, 목사님 만나 기분 이렇게 나빠. 아우야, 재수 나빠. 가면서도 재수 나쁘다고 해봐요. 이게 안 좋지. 그런데 그 소리 듣고 제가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이 그런 마음 변하지 않게 해주시고 나도 항상 하나님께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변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사절 보니까 배신하며 조급하며, 지금 사람들이 배신하고 조급하고 나보다 낫다면 그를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하고 그를 찌르고 패고 난리가 납니다. 그렇죠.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믿고 나갈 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쾌락을 좋아하고 사랑을, 나에게 사랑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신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갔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안 갔을 때는 안 되더라고요. 나부터 보니까 안 돼. 예, 그렇더라고요. 오 절에 보니까 경건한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경건한 것 같은데도 경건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말입니다. 경건한 것 같으면은 경건하게 해야 된다. 아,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는 네가 돌아서라. 내가 그랬다면 돌아서래. 하나님께 돌아서라. 이 소리예요. 하나님께 돌아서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항상 배우나 끝내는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배우고 배운도 배웠는데도 그 진리를 내 속에 넣어야 되는데 그 앞에서는 배웠어, 다 알아. 그런데 실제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믿음이 적다는 거예요. 내 믿음으로 갈 때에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걸 했습니다. 그런데 얘 모세도 여기에서 보니까 모세를 대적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모세를 대적했는데 바울을 대적하고 예수를 대적했는데 지금 대적 않는 것이 정말 이상한 거지. 지금 우리가 전도할 때도요 얼마나 대적하는지 몰라요. 막 그러고 야 내가 절에 다니는 거 너 몰라? 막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접대 제가 전도했더니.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주지스님 손녀딸이고 당국마 무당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 어떻게 괜찮아? 어 괜찮아. 근데 그 사람들이요 예수를 믿으면 뭐가 잘못되는 줄 아는 거야. 근데 믿음으로 했더니 내가 섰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이 해주신다 그랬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을 오래 참과 사랑과 인내와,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해야 돼. 오래 참고 참고 인내를 가지고 했더니 그때 끝에 가봤더니 예수님께서 면류관을 여러분에게 줬다. 할렐루야. 우리가요 이 세상에서 공짜가 없습니다. 저 천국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너의 행대로 면류관을 주마. 하나님 일 열심히 하면 하나님 면류관을 씌워주죠. 할렐루야. 어떤 장로님이 죽었다 깼는데 죽어갖고 아, 난 교회 장로야, 면류관 내놔. 그리고 막 그 큰 소리 쳤대 천국 가서. 그랬더니 당신 면류관 없습니다. 왜 없어? 내가 그렇게 일을 했는데 그랬대요. 그래서 없습니다. 면류관 있는데 딱 가니 네가 그럼 써봐. 천사가 써보라고 그래. 다 쓰니까 푹 들어갖고 걸치고 걸치고. 우리가 옷을 입어도 내 옷을 입으면 딱 맞으면 이뻐요. 근데 남의 옷을 입으면은 어깨가 처지든지 올라가든지 뭐든지 여기가 째든지 뭔 불편해 보여. 그런 것처럼 아 그러면 어디냐 이렇게 당신은 면류관이 당신이 잘하긴 잘했대. 아 그랬는데 뭐라고? 까먹었대. 입으로 다 까먹었대. 면류관 받을 수 있긴 있었는데 그 받을 거를 까먹었다고 그래. 아 그럼 어떡합니까? 그 목사를 왜 이렇게 갈구냐? 목사 갈군 것도 안 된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나 한 번만 기회 주세요. 내가 다시 살아갖고 정말로 면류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면서 그럼 너 가서 어, 열심히 하고 와라. 면류관 준다. 그때 교회를 들어왔는데 그 전에 교회 들어오면 아 목사님 뭐요? 왜요? 이렇게 막 고개를 들고 막 이렇게 했대. 어, 목사님은 막 자기 부하처럼 자기가 이제 교회를 운영을 다 한다 이거지 물질로. 그러니까 목사님은 쩔쩔 매는 거야. 예예예예. 예, 그러니 하나님이 그 주의 종이 그 종 장로한테 쩔쩔 매는 거 보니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 저, 아 우리 장로님 왔네. 어쩌저쩌저 얼마나 쩔쩔 맸걸래. 하나님이 보고 아, 저거는 왜 저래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기 때문에 아 다시 죽었다 살아갖고 딱 왔는데 교회 들어오자마자 고개를 안 든대.
그래서 이상하다. 저 사람이 어째 저런 표현했지? 그래서 물어봤더니 간증해도 되냐고 해서 간증을 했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근데 그 집 식구가 다 애기도 애기까지 다 교회 가서는 항상 고개를 숙여라. 하나님이 계신디다 이랬대. 아, 그래서 내가 나도 이렇게 했다가니 아 그지 이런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소리 듣는 것도 우리가 참 괜찮아요. 아, 나도 하려고 하니까. 네, 그랬습니다. 그 소리 듣고 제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사람이 그리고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소리 들은 사람 다들 모두가 아 변화가 됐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변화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보니까 십사 절에 그러나 너희는 배우고 확신의 일에서 거하라. 너희의 네가 누구에게든지 배운 것으로 알며. 어려서, 어려서부터 우리가 성경을 알았더라. 알았지만은 우리가 성경을 알을 때 어떻게 해요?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받아들이지 않고 이상하게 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르기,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란다. 너희들 믿음으로 지혜를 갖게 하려고 성경으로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성경 말씀 다 믿으라는 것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으로 교육하기를 성경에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가면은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다. 온전해진다. 우리 사람으로서는 온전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된다. 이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은 아, 믿고 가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 전서 사 장 일 절에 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성경을 밝히 말씀하시긴 이후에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을 영과 귀신을 가르침을 가르치는 귀신들이 가르치는 건 맞아 맞아 막 그런 사람이 있어요. 분별을 해야 돼. 아, 저 목사가 올바로 하는가 아닌가, 귀신이 하는가. 이 절에 보니까 자기 양심의 화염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고 막 거짓말만 뱉어내는 거야. 근데 하나님 말씀을 똑바로 배긴 사람은 거짓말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해요. 아, 이거 하나님 싫어하지. 아, 그렇지. 이렇게 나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우리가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참고 나가고 견디면서 예수님을 생각해요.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걸 생각을 합니다. 어려울 때 아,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못 박으셨지. 그렇지. 그러면서 제가 나갈 때 보니까 아, 그걸 이길 수가 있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사람으로서는 이겨나갈 수 없어요. 성령님 의지해서 너희들에게 성령님을 보낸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마 약속하셨어요. 지금은 보혜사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에 이십 절을 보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짐승이 인침이 있어. 여러분은 다 하나님 인을 쳤습니다. 예, 그런데 보니까 제가 언젠가 오, 그 목사님이 이제 한참 전에 은혜 받았을 때 제가 물속에 이렇게 들어본 경우가 딱 빨간 도장을 벗겨 깜짝 놀랐어요. 어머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랬더니 성경에 나와 있어. 계시록에 인침을. 할렐루야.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하나님이 구원을 할 것입니다. 큰 집에 가면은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다 있습니다. 그럼 나는 무슨 그릇이냐? 여러분이 생각해봐요. 아, 나 금그릇인가? 금그릇, 금그릇이요. 좋은 것 같지만 어쩌면 나쁠 수도 있어요. 막 쓰는 막그릇이 좋은 거예요. 막 쓰는 그릇은 교회 와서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교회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돕는 것이 막그릇이야. 그런데 금그릇은 아, 나 금그릇이라 뭘 못해. 깨끗한 것만 해야 돼. 못 담어 못 담어. 금그릇에 담은 거 봤습니까? 금그릇에 밥 담아놓은 거 봤습니까? 찬장에서 모시고 있더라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막 쓰는 그릇을 나는 막 쓰는 그릇이야. 하나님 일을 막 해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세요. 금그릇이 좋아도 담지를 못하면 소용없어요. 근데 금그릇이 커가지고 막 담으면 괜찮아. 그런데 담지 못하면은 소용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이러고 저러고 하면서 막 담아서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부터 부인하나니 가증한 자요 가증하되 하나님을 막 섬긴다고 하면서 어떤 데 가서 부인은 끝에 가서 그게 가증한 거예요. 그런데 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니 복종하고 복종하고 나가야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복종 않는다면 가증한 거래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니 복종하고 선한 일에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 하나님 이거 기뻐하겠지. 예, 그러겠지. 그렇게 생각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해결을 해 주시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 절에 보니까 이에 유대인들에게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의 시내에 유력한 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왜냐면은요, 물질 있고 능력 있고 있는 사람한테 야 이러면 선동이요 쉬워요. 근데 굉장히 어렵고 진짜 밥도 못 먹는 사람이 선동을 해봐야 듣지도 않아요. 막 돈 있는 사람 돈 뿌리면서 아니면은 아 그래 이래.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십이 절에 보니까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야. 제자니까 항상 성령 충만해야 돼. 아 그래 나는 제자야. 하나님께 나가서 성령 충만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게 나갑시다. 나갈 때 하나님이 예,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 그렇지. 참 바울은요, 제가 바울을 보면 많이 생각을 해요. 야, 매를 맞고 그렇게 해도 바울은 불평을 않고 나가고 했어. 아 그렇지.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은 굉장히 믿음이 좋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제자들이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이 믿음에 뭘 머물며 있으니라. 제자들이 믿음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권하고 그들을 아, 너들 이렇게 이렇게 견뎌. 아, 하나님이 나라를 들어가려면은 많은 고난을 겪어야 돼. 내가 하나님 잘 믿는데 고난 겪어서 어떻게 들어가? 아, 난 그런 거 싫어. 그냥 들어갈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한 것처럼 너희들도 고난이 올 거야. 너희들 십자가를 너희들 지고 와. 우리 십자가 다 있다는 거예요. 내 십자가 다 있대. 근데 그 십자가를 버리고 가면요, 될 것 같지만 안 된다는 거 했어요. 내 거 십자가를 져라. 저는 그 전에 은혜 받았을 때 너 십자가 열 개 져라. 그래서 내가 아유 하나님 왜 나는 열 개도 넘다 하나 지라고 성경 하나 지라고 왜 열 개 줘요? 내가 이렇게 했어요. 그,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왜 나보고 열 개 지라고 하지? 그래서 막 기도했더니 주의 종들이 십자가 열 개 진대. 일반 사람은 하나를 지는데 십자가 열 개 진다니 얼마나 어렵겠어. 하나 진 사람도 이거 막 아이고 내 거 내버릴까 하는데 열 개를 졌으니 어떻게 해. 어렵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한테 그랬어. 하나님이 나보고 왜 나는 지금도 어려 죽겠는데 왜 십자가 열 개 지라고 하지? 꿈을 꿨어요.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당신은 주의 종인도다.
주의 종이라 십자가를 많이 지고 이 사람 저 사람의 십자가 진 거를 같이 가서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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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니까 열 개를 진다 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 꿈을 꿔서 제가 엄청 어려운 무슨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래, 내가 십자가 열 개니까 무겁겠지 이러고서 제가 마음을 가라앉혀지더라 그랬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세요. 아, 내 십자가가 옆에 것까지 져준다. 아, 이게 보통이 아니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 그렇게 했습니다. 예, 성령께서 인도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따라서 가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나는 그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느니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며 어리석은 말이 하느냐. 나도 담대하리라. 여러분들도 어리석은 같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속에 계시다 보니요 담대하게 나가는 거야. 아, 우리는 가진 거 없는 것 같지만은 무명인 같지만은 유명인이라. 무명인 것 같지만 유명하대. 아, 어떤 목사님이 나보고 그 얘기하더라고. 목사님, 목사님이 무명인 같은데 엄청 유명하네요. 그래요. 유튜브 보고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아, 세계로 다녔어요? 그래요. 음, 하나님 은혜로 외국 많이 다녔죠. 남들은 자기는 여행을 다녔대. 여행을. 근데 여행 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 일하러 갔다고요? 와, 나도 앞으로는 하나님 일하러 가야지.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예, 제가 그랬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일하러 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래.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데 잃는데 거꾸로지. 내 목숨을 구원하려고 하는데 왜 잃어? 예수님 말씀입니다. 내 목숨을 버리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내 목숨을 살린대. 할렐루야. 제가 산기도를 막 밤에 혼자 그렇게 했다고 했더니 깜짝 놀라요. 여기 요새 와가지고 그래요. 어떻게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떠올라요. 아, 내가 목숨을 버리려고 했더니 능력이 나왔어. 할렐루야. 산에서 누가 나 죽이면 죽여. 아이 그래, 나 죽으면 천국까지, 기도하다 죽었는데 천국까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때 능력이 나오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에 내 목숨을 버렸더니 능력이 나왔다. 하나님 하신다. 그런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면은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할 줄. 예수님을 세상에서 미워하면은 너도 미워해. 나를 미워하면은 예수님 미워하는 거야. 예수님. 그래요. 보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모르니까 미워하지. 전도해도 막 싫어해요. 전도해도 아이고 뭐냐고 막 그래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의 소망을 가지고 함께하라. 우리 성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나가라. 그런 것이.